차트는 많은 것을 선행한다. 차트 분석 전문 채널 차티스트의 눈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오일, 예, 일요일입니다. <laughs> 자, 이번 주에 이제 지켜볼 종목들이 있는데요. 음, 자, 일 번 광동제약과 삼영, 그리고 제이엔티씨, 이 종목은 일 순위로 나와 있고요. 얘들은 꼭 살펴보시고 집중하셔서 여러분들 수익을 잘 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볼 때는 꼭 공략해봐야 되고, 그리고 수익, 수익 낼 확률이 좀 더 높다. 그렇게 세 개를 뽑아놓은 거예요. 이거는 전부 우리 카페에서는 제이십이 회 급등 종목 찾기 대회에 나온 종목들로 해서 선별했고요. 그 중에서 볼 때는 저는 이 세 개 종목을 픽하겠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음, 자, 광군제, 지금 우리 카페에서는 벌써 이전부터 시월 말부터 전부터 해서 광군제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그날 바로 코리아나부터 엄청 종목이 올라왔어요. 마녀 삼, 그 마녀 공장 상한가 쳤지. 그러고 코리아나하고 그때 대세적으로 전부 다 같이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내가 수상해서 화장품 좀 말씀드렸더만 그게 올라가 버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슈 떴죠. 뭐 화장품 좀 인상한다고 금, 그 금액을. 그런 관련해서 광군제 거를 미리 시월 말부터 살펴봤다면 여러분들도 수익 챙길 수 있었고, 그래서 나서 두 번째 수익 챙겼고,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보자는 거예요. 지금 코리아나하고 청담 글로벌 이런 것들. 그래서 이 번은 이번 주까지만 한 번 더 지켜보자. 지금 뭐 십일월 일일부터 해서 광군제가 이어지 간다면 그 끝나갈 때쯤 돼 끝나고 나서는 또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진행 중이니까 그 매출 수위는 뭐 이런 저런 것들에서 어떻게 한 번 더 세력들이 설거지 한다거나 한 번 더 뭐 매집하기 위해서 한 방 치는 거, 그거 먹고 빠지자. 어쨌든 지금 자리는 수상하니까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 보면 일 순위가 먼저 해야 되겠고, 이 순위는 일단 지켜보고 타점 오면 하고, 아니면 안 해도 되고, 아니면 뭐가 가다가 정리하다 그 이번 주 끝나고 나서도 재미가 없으면 정리하면 돼요. 음. 자, 그럼 세 번째 삼 순위 시노펙스와 대성창투, 대한해운이 있는데요. 얘들은 뭐라고? 좀 더 맘 편히 그리고 천천히 공략 가능한 종목들이에요. 이 종목들도 우리 이번 급등도 우리 급등찾기 대회에 나온 종목들인데 보니까 역시나 마음에 들어요. 특히나 대성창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유튜브에서 말씀드렸고 공략하고 있었고 수익 한번 챙겼어요. 시간 외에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날 치고 올라왔죠. 그 다음에 걸 지금 다시 천구백십 얼마쯤에서 다시 잡았어요. 다시 잡았고 다시 또 한 번 더 칠 거는 기대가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종가에도 한 번 더 말씀드렸던 일 순위가 대성창투였죠. 좀 더 마음 편하게 가져갈 수 있다고. 음. 그리고 대한해운 같은 경우도 지금 스윙주로 충분한 매력이 있습니다. 음. 어쨌든 요 세 개 같은 경우는 공략이 쉽고 쉽지만 대신 어떻게 보면 좀 천천히 느리게 갈 수도 있으니까 마음이 천천히 공략 가능하신 분이라면 시노, 시노펙스와 대성창투, 대한해운 다 괜찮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음.
그럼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일단 일 순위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나머지 시간 되는 거는 제가 후다닥 지나면서 우리가 또 가지고 놀던 것 또는 우리가 보던 것들에 대해서 가볍게 체크하고 넘어갈 텐데, 일단은 광동제약 삼영 제이엔티씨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자 봅시다. 자, 광동제약과 삼영 제이엔티씨는 제가 따로 자료를 만들었는데요. 자, 광동제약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지금 차트 다 만들어 놓고 우리가 앞에 이걸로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음, 이거 이걸로 볼게요. 그냥 이걸로 볼게요. 이걸 크게 봅시다. 자, 광동제약 얘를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우리 급등 종목 대회에 나온 종목이고 지금 이번 주를 대비하고 있는 종목인데, 자, 일단 제일 눈에 띈 게 이거였어요. 기준봉의 종가를 다시 돌파했다는 그게 돌파에 나오죠. 돌파 여기 자리가 칠천오백 원인데 칠천오백 원 잘 돌파했다는 게 눈에 띄었어요. 그리고 오일선 지지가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죠? 저가 높이 올라가고 있죠. 그런 관계, 그런 상황에서 뭐죠? 재밌는 거. 주가 내려갔다 다시 올라오는 상황이죠. 거래량이 훅 줄고 거래량이 더 줄었어요. 즉 거래량이 작은 거래량으로 거래되고 있는 과정에 왜 주가가 계속 올라가냐고, 저가를 높이면서. 그 말은 즉 세력이 이 광동제약에 대한 매집이 잘 됐기 때문에 큰 돈을 쓰지 않더라도 작은 돈을 가지고도 주가 관리가 가능하다. 그런데 왜 여기 기준봉의 종가를 돌파하고 나왔니? 이제 올리려니? 네 번 연달아 양봉 띄우더니 한 번 쉬어가는 음봉 한 번 띄우고 바로 갈 수도 있고요. 음봉 하나 더 띄운 다음에 그 다음날 갈 수도 있고요. 얘는 어쨌든 간에 상승을 할 확률이 높다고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뭐가 있죠? 여기 보시면 정배열 차트, 정배열 차트. 정배열 차트가 지금 보면 여기 보면 이게 오일선이에요. 이거, 이거 보이죠? 오일선, 요거 오일선, 빨간색 십오일선, 녹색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백사십일선, 요거 꼭 사백팔십일선, 요거예요. 요거, 요거, 요 자리. 그럼 얘들이 점점 더 올라가면 어떻게 해요? 자연스럽게 깨고 올라가겠죠. 전부 정배열 차트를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정배열 차트 만들어지고 나면 얘는 달리는 말의 형태로 해서 오일선 지지 받으면서 십오일선 한번 눌렸다가 또 치르면서 점점 더 올라갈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광동제약은 앞으로도 좀 더 봐도 된다. 그리고 이번 주 이십 퍼센트 넘어가는 거를 기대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종목을 일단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어요. 이런 타점에서 보면 지금 얘는 충분히 수상하고요. 또 우리가 보는 이런 타점도 보이죠? 이런 것도 다 괜찮아요 지금.
괜찮죠? 음. 뭐 신호 있으니까, 우리끼리 신호 있으니까. <laughs> 어쨌든 얘를 중, 중요한 거는 여기 기준봉이 종가 돌파 나왔고 그 자리 지기 좀 좋다. 그러면 일 차 매수 타점은 칠천오백 원 부근 위로 지지가 잘 나온다면 매수 가능하고, 이거 얼마지? 칠천오백이십 원이죠. 정확하게 눌리고 갔네. 얘가 한 번 더 눌리도 칠천오백 원 위로 지지 나온다면 좋고요. 혹시나 눌렸다가 눌릴 때 어디 칠천삼백십 원 위로만 지지가 나온다면 걔는 결국에 세력의 핸들링으로, 핸들링으로 해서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한번 매수를 해봐라. 요 사이 칠천오백 원 부근에서 하든 칠천삼백십 원 부근에서 하든 지지가 나오면 매수 한번 해보자. 그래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손절을 정해달라 하시면 사백팔십 일선까지 보고 이 차 매수는 요 자리쯤 하면 되겠죠. 가운데. 요 자리쯤에 칠천 원 요 자리쯤에 이 차 매수하고 요거 이탈하면 손절이 되고요. 음. 근데 얘를 뭐 실적을 믿고 가겠다, 뭘 믿고 가겠다 하면 이까지 모든 이평선의 이탈까지 보시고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매수해야 되겠죠. 그건 본인 마음인데 그거까지 내가 마음대로 이렇게 저래를 하기 그렇고요. 저는 일단 중요한 타점, 매수 타점 이 정도 보고 짧게 손절할 것 같으면 칠천 원 이탈하면 그 손절하셔도 됩니다. 그건 여러분들 그렇게 판단해 주셔야 돼요, 스스로가. 음. 자, 일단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얘 같은 경우에 왜냐면 주봉 기준선에 우리 주봉의 기준선 돌파했다는 점 좋고요. 여기 나왔던 기준은 충분히 돌파 나왔죠. 지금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여기 해놓은 것처럼 정리해 놨는데 다 보기 그러니까 이런 거 보시면요. 광동제약이 지금 광동제약이죠. 무엇이죠? 매출 증가, 영업이익 이런 거 여러분 직접 보셔야 돼요. 찾아보시면 됩니다. 일단 제가 눈으로 보여드리는 거는 영업이 개선된 거 같이 보여드렸고 실적도 보여드린 거지. 지금 얘가 마이너스는 없잖아요. 지금 조금씩 줄어서 그렇지 얘가 마이너스 없어요. 지금 올해 이번 달은 올해 이천이십삼 년 어찌 될지 모르죠. 지금 이만큼 증가세 올라가고 있는데 맞죠? 이것만 따지고 봐도 지금 삼 분기 발표 전에도 이것만큼 비슷하게 많이 했죠 지금. 음. 어쨌든 실적도 괜찮다. 그리고 매수세 또한 왜 자꾸 이렇게 들어오냐고 지금. 아까 기억 그 거래량 기억나십니까? 거래량은 주는데 점점 줄어드는데 뭐랬죠? 주가도 내려왔다가 주가가 올라오고 있어 지금 이상에서. 이상이 뭐라고? 이거라고 지금. 이것들이 이렇게 이, 이 물량들이 이런 작용한다고 지금. 어떤 역할인지 모르지 지금. 얘는 내려가고 있는데 얘는 왜 올라가 주가는. 수상하게 보셔야 돼 이런 거는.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광동제약을 수상하다 말씀드린 거고요. 몇 분? 오늘 십 분 안에 끝낼 건데 어머 팔 분 사십 초네. <laughs> 허허 참네. <laughs> 돌아버리겠네. 자, 십 분 안에 끝내기 이렇게 어렵다. 와, 남들 그래 십 분 잘 끝내더만. 자, 빨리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삼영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우리 지금 목화골드님께서 추천 주셨는데 제가 뒤에 보니까 너무 좋네요. 음, 얘는 해야 돼요. 얘는 해봐야 돼요. 왜? 선을 이래 끝은 저래 끝은 얘는 돌파가 맞고요. 그 돌파를 하는 데 있어서 기준봉이 출현했고요. 거래량 실린 기준봉 출현했죠. 그런데다 뭐요? 매물도 돌파 나왔고요. 그 밑에서 이게 바닥이고 이게 올릴 거라는 세력의 의지를 보여주는 게 뭐다? 에스엠, S 신호와 M 신호 출현했고요. 밑에 락까지 떴습니다. 이게 뭐예요? 닥사 매수 타점이죠. 닥, 응, 지고, 어, 어, 매수하라는 거예요. 맞죠? 그럼 얘는 매수해야지. 매물대 돌파하면 뭐가 문제인데? 매물대도 뚫었고 에스엠에서 강한 그 세력의 힘도 느꼈고 얘를 돌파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우리가 캐치했으면 따라가줘야죠. 혹시나 지더라도 혹시나 실패할지언정 얘는 매수를 하셔야 돼요. 얘는 그냥 일 차 매수 뭐 갭상승이 몇 프로에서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일 차 매수 해놓으세요. 그리고 누릴 때 이 자리 위로 지지 나오는 거 보고 요 매물대 상단 요런 자리 지지 보이시죠? 요거 오천이백 요런 자리 보이시고 요 시가 얼마예요? 오천이백사십억. 요런 자리 위로 눌리더라도 요런 지지받고 다시 올라갈 확률이 높아. 여긴 또 매물대 상단 자리가 있잖아요. 그럼 보시면서 일 차, 이 차 나눠서 매수하신다면 충분히 공략 가능하고 얘는 들고 가다 보면 칠 확률 높다. 그래서 얘는 실패할지언정 들어가자, 들이대라, 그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지금 이것도 보시면 음. 이 장국에서 보면 지금 주봉 이쁘게 돌파했죠. 주봉도 이쁘게 지금 돌파한 상황에서요. 보이시죠? 주봉 이쁘게 돌파했고 자리 매김하고 있습니다. 눌리고 눌리고 했지만 결과적으로 종가 자리에서는 다 돌파해서 막 위로 올렸어요. 기준선 위로 내려온 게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지금 망치형 가까이 붙이고 올렸죠. 이번 주. 그럼 그 이번 주 더 기대되는 거지. 그런 상황에서 아까처럼 중요한 건 뭐 실적도 보세요. 수익성 큰 폭으로 상승 나와있죠. 그리고 보시고요. 요건 지금 보면 실제로도 눈에 띄는 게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또 줄었던 게 이천이십 년 올해 이만 기대한다. 일 분기, 이 분기 잘했네. 일 분기만 해도 작년 거보다 올 작년 거 다친 거보다 더 나은데 뭔가 기대되겠죠. 맞죠? 아직 배당 안 하지만 배당 한 번도 한 적도 없지만 혹시나 이번에 많이 돈 많이 벌었다 배당까지 하면 대박이고. 그리고 이 단기 내에 들어왔던 제가 말씀드린 에스엠이 실리면서 들어온 거래량은 무시 못한다니까 이건 따라가 봐야 돼요. 물릴지언정 따라가 보면 추가 매수하다 보면 걔는 결국 한방 치면서 정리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꼭 한번 해보시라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영 좋아요. 어디까지 칠지가 이제 관건인 거지, 얼마나 어디까지 칠지가 관건인 거지, 얘는 안 간다고 보기보다는 갈 거라고 보는 게 좀 더 낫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뜨고 나서 좀 쉬었다 갈지언정 이것처럼 보시죠. 하나 둘 셋 넷 보시죠. 이런 흐름이 횡보 흐름이 훅 눌리진 않아. 이제 세력도 눌릴 생각 없어. 이 종목은 육십일선 지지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안 보입니까? 보이시죠? 육십일선 지지가 기가 막힙니다. 내려오면서도. 에? 맞죠? 육십일 지지 보이시죠? 기가 막힌 거. 뭐가 문제네? 이까지 지지받다 또 가겠지. 어디선가. 여기서 바로 갈 거라 생각하고 또 이번 주 추천주니까 좋고, 혹시나 눌리더라도 갔다 여기서 또 바로 갈 수도 있고, 요 자리 지나서 바로 갈 수도 있고, 문제될 게 없어요. 지금 얘는. 다시 말하지만 실적이 딸립니까? 얘가 주봉이 딸립니까? 얘가 뭐가 딸립니까? 매수세가 딸립니까? 해보셔야 돼요. 들이대세요. 겁먹지 말고. 음. 자, 그리고 세 번째 빨리 빨리 갑니다. 자, 제이엔티씨. 이건 제가 이거 밑에서부터 말씀드리고 얘가 지금 이걸 올라갔어요. 이거를 제가 제대로 여러분 제보를 못하고 저는 먹었어요. 먹고 빠졌는데 지금 자리에 수상하네요. 왜? 제일 수상은 뭐다? 최고 고가를 갱신했다는 점이 수상해요. 고가를 직전 고가, 고가를 갱신했다면 얘는 팔 퍼센트 전후, 십 퍼센트 전후로 해서 뭐 팔 퍼센트 갔다거나 십이 퍼센트 갔다거나 등등의 뭔가 흐름이 하나 더 나올 거라 본다는 거죠. 저희 입장에서는. 그만큼까지 처리해놓고 나서 한번 눌릴 거란 말이죠. 그걸 먹고 빠지자. 뭐 이거 들고 한도 끝도 없이 들고 가는 게 아니라 그 물량을 얼마큼 칠지 모르지만 치면 먹고 빠지자는 의미에서 본다면 제이엔티씨가 괜찮다. 그리고 큰 폭의 흑자 전환으로 해서 지금 재무제표는 보이고요. 매물대 돌파, 이 매물대 돌파 보시죠? 이 매물대, 이 매물대 돌파를 할 때, 돌파를 할 때 나온 이 거래량 어쩔 건데 이거. 이거 왜 나왔냐고 이 거래량이 지금. 맞죠? 그러면서 이 매수세가 늘어났고 매수세 보여드릴게요. 보여놓고 드리면 되고, 직전 고가 갱신했던 점에서 위로 볼 때는 한 만 사천사백 정도까지는 한번 기대할 수 있다. 여기서 뭐 바로 갈 수도 있고요. 여기서 좀 버티다가 또 다시 여기서 하루 내일 정도 또, 또 버티고 있다가 또 한 번 더 버티다가 그 다음 내일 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한번 눌렸다 간다 치면 요 밑에 지지 보이시죠? 요 금액, 요런 금액 참고하셔서 지지 나올 때 매수 한번 해보고 한 번 더 매수해보고 다시 또 치고 올라가는 형태 나올 수 있으니까. 맞죠? 어쨌든 간에 얘는 지금 얘도 같이 공유 한번 해보셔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쟤도 지금 얘도 정리해놨는데 보시면, 음, 보시면 기준 뭐 주봉 돌, 어, 돌파 좋고요. 여기도 보시면 신제품 출시 및 매출 상승에 나와 있죠. 제이엔, 제이엔티씨 맞죠? 음, 나오고요. 얘 보세요. 눈으로 보이는 것만 일단 보면 빨강, 빨강이 빨강 더 커졌어. 어머, 망하는 거 아니야? 이런. 근데 어머, 큰 폭의 증가됐죠. 여기 비하면 영어 이게 줄었지만 여기 비하면 장난 아니죠 지금. 맞죠? 이래 되니까 지금 올해 어찌 될지 지금 당장상에 이거는 예상이면 예상치에 무조건 된다는 아니라 일 분기, 이 분기만 보면 이렇게까지 되겠나 싶지만서도 뭔가가 있으니까 이렇게 적어놨을 끼고 완전 허문이, 그 터무니없는 건 아닐 거라는 거죠. 이막 간다는 거는 확실한 보장 없지만은 그래도 실적 적자만 없어도 얘는 뭐가 됩니까? 흑자 전환 가능하겠죠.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 얘는 실적도 괜찮다 봐줘주고, 혹시나 이런 들어오는 물량들이 어쩌면 삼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얘들이 뭔가를 흑자 전환, 뭐 큰 폭의 흑자 전환, 큰 폭의 상승, 실적 매출 이런 것 쪽으로 해서 이슈를 붙이기 위한 급하게 작업을 하는 게 아닌가. 이제 갈 때가 됐으니까 빨리 들어가는 거지. 눈에 보이듯 새 개미들도 저 같은 개미도 볼 수 있을 만큼의 눈에 띄게끔 움직임이 급해졌다는 거예요. 지금 뭔가가 하나 터진다고 이슈가 그렇게. 그래서 지금 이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때 종가에도 말씀드렸던 이유가 그래서 말씀드렸던 거예요. 수상하다고. 얘는 지금 원몰타임으로 보면 수익을 내고 나왔지만 요거를 먹었지만은 높아요. 높지만은 계속 보고 싶다. 그러니까 나 이번 주 본다고 했잖아요. 음, 그렇게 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나 말씀드릴게요. 음. 그렇게 하면 지금 시간이 십사 분. 엄마? <laughs> 자, 그러면 일단 중요한 것만 지금 우리는 거는 우리가 지금 급등 종목 찾기 대회 우리 카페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 데서 지금 나오죠. 뭐 일 등 오만 원, 이 등 사만, 삼만 주는데 그 기준은 어느 날에 상관없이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 종목이면 돼요. 어느 종목, 어느 어디 날에 상관없이 올라가면 돼. 자, 그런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종목도 나오죠. 저는 우리 카페에서 지금까지 한 번도 급등 종목 대회 하면서 실패한 적이 없어요. 스물한 번째까지 성공, 실패한 적이 없고 스물두 번째도 성공한다 봅니다. 여기 나온 종목들 하나같이 전부 끼를 부리고 다 보내요. 여러분들 모르 공부 안 하신 분들 보시기에는 훨씬 더 그분들보다는 훨씬 더 높은 수준으로 좋은 종목들 골라내신 거예요. 하나하나가 너무 좋았어. 저도 순위를 고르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지금 시간은 한참 더 열리는 중요한 게 아까 그 세 종목이고, 일단은 다른 것들도 그에 비해서 엄청 떨어진 건 아니에요. 그냥 제 개인적으로 좀 더 고르자면 그렇게 골랐다는 거고, 뭐 하나 떨어진 애가 없어요. 지금 이것도 실적도 좋아졌고요. 이것도 선진바이오팍도 수상합니다. 지금 케이는 끼부리고 있고, 지금 뷰티스킨도 괜찮고요. 다 좋아. 시노펙스 나왔잖아요. 지금 이런 거는 전체 공략 가능한 종목이고요. 등등 다 괜찮아요. 지금. 음. 이런 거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자, 끝으로 지금 제가 그러면 아까 시간 좀 남으면 그 전에 우리 하던 걸 보자고 했는데, 음, 잠깐만, 이거 하나만 더. 자, 요거 하나만 더. 잠깐만요. 음. 광군제가 우리가 그 전부터 가지고 놀았다는 걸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린 거고, 여러분들도 지금은 아니더라도 다음번에 광군제를 내년도 또 할 거잖아. 광군제가 언제예요? 시월 이십칠일이면 시월 이십칠일. 맞죠? 시월 이십일일. 요 전에 한번 급등 나올 때 우리 먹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화장품 제보 말씀드려가지고, 어, 수상하면 지금 화장품 돈 들어오고 있다고. 그래서 코리아나 사자마자 브이아이, 브이아이 마녀공장 상한가 갔죠. 음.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보는 거 지금. 이런 거 잘 생각했고, 매년 뭘, 매월 뭘 해야 될지 생각하시면서 미리 준비하시라고. 이게 제가 시월 이십칠일 날 적어놨죠. 시월 이십칠일 날 적었으니까 이래놓고 봐요. 재매수, 수, 이거 우리 먹었거든. 먹고 나서 재매수 했는 게 바로 더 올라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내가 매수했다 치고 지금 매수한다고 말씀드렸죠. 일 차 또 하나 또 다시 진입해놨다. 재매수했다. 제로 투 이게 뒤 금액 얼마인지 보세요. 뒤에 올라갔는 거 안 올라갔는 코리아나가. 맞죠? 이런 식으로 준비할 종목들이 있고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골라 가시는 거예요. 지금. 전부 다 살 수는 없으니까. 맞죠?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야죠. 제로 투 세븐 일하고 나서 더 올라갔죠? 이거 일단 얼마예요? 지금 금액 시월 이십칠일인데. 이런 식으로 준비하고 우리는 하고 있고요. 지금 당당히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나옵니다. 많이 나오고요. 맞죠? 괜찮죠? 넓게 나오고 있죠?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잘 준비해 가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 막 수익 나온 거 다 보이고, 막 제로 투 세븐 장난이 올라가는 거. 음? 자. 이런 식으로 미리 준비를 할 줄 안다면 좀 더 마음 편한, 지금처럼 뭐 여러분들 따져보면 제이엔티씨가 너무 높아요 하면 그럼 여기서부터 사놔야지. 그 사놓으려면 저렇게 선행 작업들이 필요하다. 노력도 하셔야 되고 준비도 할 줄 알아야 되고 내년 먹거리를 잘 챙겨 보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끝으로 지금 십칠 분? 오케이. 십칠 분, 십팔 분 되니까 이 분 정도만 간단하게. 자, 우리 바이오도 수상합니다. 우리 바이오, 우리 바이오 이거는 우리가 지금 여기서부터 갖고 놀았던 종목이에요. 우리 공부 종목에 나왔죠. 어쩌다 어른님의 그 월, 화, 수, 목, 금이고, 그럼 여기서부터 우리 공략 눌릴 때 나오죠. 삼십일 일 요 날이에요. 정리했죠. 자, 공략 성공했고 일 다시 이날 당일날 먹었거든. 이날 당일날 우리가 돌파할 때 제보해서 제가 제보 드려갖고 먹었어. 이거 먹고 나서 이 다시 보는데 눌림에서 중요하니까 다시 들어가자. 나오죠. 적, 현재 적당히 이 분 다시 지지가 나온다고. 매물대 상당 지지 나오니까 공략해보자. 그걸 또 먹었던 거야 지금. 근데 우리 바이오는 아직도 수상해요. 여기까지 사백팔십 선까지 가지 않겠나 생각 중인데, 아, 어떻게 퐁당퐁당 다시 한 번 더 음봉 띄우면서 눌릴 때 오일선 지지 나온다면 관심 가져보라. 특히나 이백사십일 선 요 선 위로, 여기 이백사십일 선 위로 지지가 나온다면 관심 가져봐라. 여기가 많이 눌렸다가 다시 갈 수도 있으니까.
아시겠죠? 요것도 한번 우리, 우리 바이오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요. 그 제이에스 코퍼레이션 이것도 지금 매수세 장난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전부 이게 뭐 지금 저는 볼 때 달리는 말의 형태로서 모아가고 있고 계속 얘가 한 방 칠 준비를 하고 있다 봅니다. 그 제이에스 코퍼레이션을 제가 수익 내고 팔았는데 밑에 샀다가 너무 안 가지고 육 퍼센트 오 퍼센트만 이렇게 먹고 팔았는데 팔고 나니까 또 아깝네. 내가 팔고 나니까 갈 것 같아. 미치겠어. <laughs> 내가 팔고 나니까 갈 것 같아서 나 또 사야 될 것 같아. 눌리지 마. 그래서 저는 어떻게 제발 눌려라 눌리면서 만 육천팔백사십 원 위로만 지지 나온나. 나 대기 매수 만 육천구백 원 걸어놓을게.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지금 저는 다시 눌리지만 매수할 생각이에요. 눌리봤자 얘는 어디까지 온다? 여기까지 오겠죠. 뭐 지가 눌리봤자 여기 여기까지 오겠죠. 요거 요거 사백팔십 일선인가 십오에서 다 만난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가겠죠. 어디든. 그게 안 눌리고 아마 근데 내가 볼 때 여기서 바로 갈 것 같아. 그래서 어떻게 하든 일 차 매수 해놔야 되는데 제이에스 코퍼레이션도 재밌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로보스타 당연히 우리는 여기서부터 시작했죠. 지금 수익 들고 괜찮습니다. 수익 중에. 이런 거 잘 보셔야 돼. 끼부리는 거. 위더스 제약도 결과적으로 이 추세 저항 돌파 나왔고요. 위에 잘 버텨주니까 관심 가져보세요. 여기서 한번 치고 올라올 수도 있고요. 그대 꼬꾸라지면 버리시고 치고 올라왔나면 사백팔십 일선이 꾸준한 지지가 나온다는 거 한 번 더 관심 가져보시고요. 얘는 수상한 거 맞아요. 맞죠? 자, 그 메디아나 지금 추천 종목 나왔는데 얘는 아까 돌파가 아직 안 됐어. 돌파는 육천이십 원 돌파 제대로 돼야지 한 방 칠 수 있습니다. 그거 돌파 보고 기다렸다가 돌파 매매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음. 자, 그리고 하인코리아. 이거 지난주 우리 이거 계속 먹었잖아요. 이거 제가 이거 나올 때 뭐라 했죠? 볼벤 상단에 돈 쓰면서 버티는 수상하다 하고 그 다음 어머 도치 떼었습니다. 상승을 부른 바람개비라고 말씀드렸고 그러나서 얘가 올라갔어요. 팔 퍼센트 올라갔죠. 맞죠? 위에서 볼벤 상단은 맞고 내려, 맞고 내려와야 돼. 자, 볼벤 상단은 맞고 내려오는 게 맞아요. 이런 부분까지 가면 맞고 내려와야 돼. 지금 얘는. 이렇게 맞고 내려오는 게 정상이라고 지금. 근데 얘는 맞고 안 내려오더라고. 그리고 그 다음날 도치까지 떼었어. 그러더니 얘가 상승이 나오네. 팔 퍼센트가. 재밌죠? 이거 우리 그전부터 봤던 거잖아. 맞죠? 하인크 코리아가 여기서부터 해서 얼마 끼부려서 지금. 끼부리고 있다고 우리 지지 좋다고 몇 번 말씀했잖아요. 지금. 저 말고 다른 분도 그 아베님도 말씀해 주셨고요. 맞죠? 그리고 우리 그 요번에 베아르민고님 잘 드셨죠? 여기서 몇 번 수익 챙긴 거 보셨죠? 그런 것처럼 돌파 나온 다음에 눌, 이런 자 지지라면 여기서부터 관심 가져 보셔야 돼요. 맞죠? 음. 요것도 지금 일단 하인코리아가 한번 쳤지만은 수상하다. 육천칠백오십 원짜리 지지 보시면서 지지 잘 나온다면 한 번 더 할 수, 칠 수는 있다. 점점 더 우상향으로 바꿔가고 있습니다. 정배열을 바꿔가고 있습니다. 지금. 맞죠? 자, 그리고 보시면 또 메가엠디 요것도 보세요. 시월 삼십일일 날, 시월 삼십일 요 날이죠. 요 날 우리는 그전 여기서 돌 추세장 돌파 나올 때 먹고 샀더면 시간을 상할 것 같죠? 대박. 맞죠? 그러다 얘가 지금 다시 돌파 눌리다가 다시 돌파 나왔죠. 시월 삼십일일 적어놓은 거예요. 자, 백이십일에서 재돌파 이천이백오십오 원 기준 공략 가능. 여기서 이천이백오십오 원 기준 공략 가능하다는 거는 눌릴 때 얘가 막 그 다음 나오면 여기서 이천이백오십오가 지원 나왔, 지지가 나왔다는 매수인데 이천이백십 원이죠. 그럼 살짝 애매하죠. 기다려야지. 그럼 그 다음날 눌리는데 십오에서 터치하고 마치 매물대 상단 터치하고 올리네? 그럼 어디서?
이천이백오십오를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이천이백오십오를 돌파할 때 매수를 해야죠. 돌파 매매잖아, 이거는. 왜? 이, 이 자리가 중요하니까 이 자리 다시 이 자리를 위해서 놀아야지 얘는 올라간다는 기준에서 얘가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천이백오십오가 중요하다고. 지금 시간 외 상한가 나온 종목이 자리가 이 자리였다고 지금. 맞죠? 그러니까 얘는 결과적으로 이 자리에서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데 눌렸다가 다시 올라온 이날 또 매수했다면 이걸 또 먹는 거죠. 이걸 놓쳤지. 그래서 아깝지. 어쨌든 요거는 뭐 그 지금 공략하기 또 너무 높았으니까 하지 말고요. 요 에브리봇도 수익 내 챙겼죠. 우리 십일 일 요나 보자고 했는데 요나 올라갔죠? 십삼 퍼센트 올라갔죠. 요거는 우리가 종가에 말씀드렸던 거예요. 에브리봇 카인님 말씀하시면서 십오일날 십일월 이일날 맞죠? 맞죠? 십이일날 십일월 이일날 봐요. 십일월 이일날 우리가 종가에서 말씀드렸던 건데 이걸 먹었어요. 대박이죠. 공부의 힘이잖아요, 이게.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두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죠. 제가 두산 로보틱스랑 아까 로보스타와 함께 아까 에브리봇 세 개 같이 말씀드렸죠. 로봇주로는. 이 자리는 또 봐야 돼요. 이번 주도 봐야 돼요. 이거 공략 성공 십일 퍼센트 성공했는데 얘는 더 갈 거로 보면 저는 이 갭을 메꾸기 위해서 갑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얘는 볼 거 더 보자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뭐 카페 이사 또한 당연히 수상하고요. 지금 이런 것들 대성창투 뭐 안정적으로 위아래 막 구천 천구백십 원에 매수 가능했고 괜찮았죠. 그럼 점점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도 수익 중에 지금 들고 있는데 한번 관심 가져 보시고요. 요는 뭐 전체 공략 가능하니까 자 시간도 없고 그만합시다. 음. 대한해운 동안 지금 바닥 잘 다시 올라가고 있고요. 위로 육십에서 터치나 백이십 선까지 기대할 수 있으니까 얘는 이 추세 저항 돌파 나올 때까지만 시간 좀 끌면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일곱, 여덟 개 정도. 그러면 이번 주 말고 그 다음 주까지 가는데 지금 흐름에서 점점 저가만 높여준다거나 버티면서 요런 자리 돌파 나온다면 다음 주쯤에 한번 지켜봐라. 요런 자리 한번 뿡 터지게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한다면 좀 천천히 가더라도 들고 갈 수 있고, 혹시나 천천히 들고 가지만은 얘가 바로 올라갈 수도 있어. 이게 그랬거든. 수상합니다 하고 말씀드렸는데 얘가 그날 바로 쳐버렸어. <laughs> 흥아해운 십몇 프로 갈 때 얘를 봤더만 얘는 몇 프로 안 됐는데 저를 샀, 샀거든요. 흥아해운이 십몇 프로 먹고 팔고 나서 들어가기 애매하잖아. 그래서 이걸 샀지. 그랬더니 이것도 같이 쳤던 날이에요. 이날이. 기억나죠? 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볼 때는 아이까 공간이 몇 개 비었으니까 요걸 채우고 나서 올라갈 확률 높으니까 요거 보자. 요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어이구야. 자, 끝. 휴, 열심히 달려왔고요. 지금 결과적으로 한 번만 더 마무리하자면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는 엄마? 어이구 놀래라 야 씨. <laughs> 요렇게 수사한 요런 종목들은 한번 공략해 보시라. 물릴지언정 아니면 질지언정 아니면 실패할지언정 광동제약과 삼영 제이엔티씨는 한번 공략해 보시고요. 그리고 요런 거는 수익 나면 팔아라. 먹고 팔아라. 뭐 상한가가 기다리지 말고 팔아라. 십 퍼센트 정도 얘는 목숨이다. 십에서 십오 퍼센트 갔으면 지할 자리에서 지금 다 했다. 지금 자리에서는 한 번 더 조정 나온 다음엔 다르겠지만은 지금 할 자리는 다 한 거다. 우리 삼영 요런 수사하니까 꼭 한번 해봐라. 일 차 매수 해봐라. 한번 눌리면 이 차 매수 대응하고 뭐 하다못해 실적이 받쳐주니까 삼 차까지 본다거나 그런 식으로 꼭 공략해보라는 게 일 순위 종목들이고요. 그 이 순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한 두 번 먹고 빠졌다. 근데 이번 주까지는 한 번 더 이슈 받을 수 있으니까 지켜보자. 왜냐하면 저 지금 미중간에 또 그것도 있고요. 지금 미중간에 또 그것도 있잖아요. 지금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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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나면 가는 것도 있던데 그것도 또 좋은 소식 들리고 이러면 또 내수 경기도 좀 살아나면서 또 이런저런 것들 같이 그 이슈 받다 보면 얘들이 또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지금. 맞죠? 뭐 화장품 인상 금액도 인상한다고 하고 있고 하니까 그런 관심 볼만 하고요. 또 화장품 재료로는 연우라는 종목도 있으니까 그 종목도 한번 살펴볼만 하고요. 이거 말 그대로 여러분들 관심 있는 걸로 살펴보셔도 됩니다. 음. 그리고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시노펙스, 대성창투, 대한해운 아까 살짝 지나서 보여드렸는데 충분히 안정성이 있고요. 뭐 실적 받쳐주고 애들이 문제될 건 없다. 언제 가느냐가 문제지 그래도 눌려도 많이 눌릴 것 없이 올라가는 확률이 점점 더 높아질 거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높아지니까 좀 더 마음 편하게, 그리고 천천히 공략 가능하니까 좀 급한 게 하기 싫다, 급등주 하기 싫으면 나는 이런 걸 한번 해보겠다 하신 분은 이런 거 관심 가져보서 살펴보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려서 이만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laughs> 다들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하시면서 최선을 다해서 뭐 최선을 다해서 수익도 잘 챙겨보시고 기분 좋은 하루하루 보내시면서 재밌는 수익 내면서 재밌는 십일월 한 달 잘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십이월 달 산타랠리 또 기대해 봅시다. <laughs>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차는 절친 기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